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파플래닛 지역의 채집 제작을 올려주는 특수 아이템과 맵에 나타나는 파란색 엔피씨들이 주는 임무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파플래닛은 레벨이 낮을 때부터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시간이 남으실 때마다 가셔서 꼭 특수캐나 임무캐를 하시길 바랍니다. 이 지역을 빼먹어버리면 차이가 정말 큽니다. 파플래닛 지역은 엔피씨들의 위치가 거의 고정이라서 생각보다 편한데요. 피브이피 지역이라 조금 힘들거나 싸우시기 싫으신 분들은 방어구를 다 벗고 이렇게 채집 도구만 들고 가셔도 됩니다. 가실 때 최대한 인벤을 많이 비우고 가세요. 물론 거기에도 창고는 있지만 다른 지역 창고보다는 크지가 않죠. 이번 편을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맵에 나타난 파란색 엔피씨들은 임무캐와 그리고 특수 아이템을 수집해서 가면 완료를 할 수 있는 캐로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 특수 아이템을 먼저 수집을 하게 되면 임무 퀘스트를 진행을 할 수가 없는데요. 이게 왜 그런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항상 지역마다 오시면 특수 아이템을 먼저 수집하는 것보다 채집 제작을 올리실 거면 탐험가 월드나 촬영기사 도로시아비에게 먼저 말을 걸고 캐를 받으신 다음에 특수 아이템을 수집하시는 게 좋아요. 탐험가를 만나러 왔는데요. 탐험가는 파플래닛 고교에 무조건 고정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 보이시죠? 그리고 낮에만 나타난다는 거. 보물캐를 받아줍니다. 이렇게 상자를 열게 되면 신화패와 제작 숙련도를 얻게 되죠. 다음은 촬영기사 도로시아비인데요. 도로시아비는 여기 일레븐 랜드에 고정적으로 나타나게 돼요. 지금 앞에 보이시죠? 이렇게 필름을 받고요. 도로시아비의 필름캐는 뗏목을 찾아서 사진을 찍고, 그리고 고교 앞에 조각상 사진, 드론을 찾아서 사진을 찍어 달라고 하는데, 여기 주황색 뗏목 위치는 강쪽 상류부터 하류까지 다 찾으셔야 하는데요. 저는 보통 상류쯤에 가서 없으면 밑으로 내려가면서 훑는데요. 그래도 없으면 조금 기다렸다가 가면 상류 쪽에 다시 나타나더라고요. 이제 벌목, 채광, 말을 채집을 해서 특수 아이템을 모을 건데요. 제가 항상 채집을 할 때 이 옷을 입는 이유는 이렇게 벌목 속도 증가, 채광 속도 증가가 붙어있는 옷인데요. 모자에도 이런 옵션이 붙으니까요. 사용하시고 벌목 채광을 하시면 좋습니다. 나무를 벌목을 하게 되면 엄나무 원목이 나오고요. 그리고 암석을 채광을 하게 되면 황납석이 나오게 되고, 말을 채집을 하게 되면 천군초가 나오게 됩니다. 한번 수집을 해볼게요. 녹화를 하다가 엄나무 원목이 조금 늦게 뜨는 바람에 제가 녹화를 하지 못했는데요. 엄나무 원목은 일단 하나가 나와서 두 개가 된 상태고요. 이제 황납석이랑 천군초가 두 개가 남았네요. 그리고 황납석은 완료를 할 때 헬레나 베인한테 가져다 줘야 되는데요. 여기 설명대로 피르 창고 근처에 가시면 헬레나 베인이 무조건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방금 황납석이 떴죠? 이제 최대 고비인 말을 채집을 해서 천군초를 얻을 건데요. 지금 제가 강 상류 쪽에 왔는데요. 저기 앞에 보면 보트가 있죠? 보트는 내려가다가 중간에 한 번씩 멈추는데요. 이럴 때 가셔서 탑승을 누르고 여기 서서 사진을 찍으시면 됩니다. 드디어 천근초가 나왔는데요. 거의 삼십 분 정도 캐서 나온 것 같아요. 이제 완료를 하러 갈 건데요. 지금 제 위치가 파플래닛 고교랑 가깝죠. 탐험가 베르나에게 천근초를 가져다 줍니다. 채집 숙련도를 주겠죠. 파플래닛 고교의 정문 조각상은 여기 글자에 보시면 고교 동쪽에 위치해 있다고 돼 있는데요. 여기 오른편 동쪽 부분에 오면 교문에서 들어가시면 여기 앞에 조각상이 보이시죠? 여기서 셀카를 찍으시면 됩니다. 찍으면 제작 숙련도를 주죠. 이제 일레븐랜드에 도로시아비에게 엄나무 원목을 가져다 주러 왔는데요. 이렇게 주면 채집 숙련도를 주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헬레나 베인을 찾으러 피르 창고에 왔는데요. 헬레나 베인에게 말을 걸고 황납석을 가져다 주면 이렇게 채집 숙련도를 주죠. 오늘은 파플래닛 지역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